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늘도 흙을 치는 여인, <laughs> 도자기를 굽는 여인 나나예요. 네, 오늘은 이 그 모양을 좀 돌과 같이 자연석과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어, 이렇게 그 화분 겉 표면에다가 무늬를 내는 방법으로 지금 돌에다가 치고 있어요. 돌을 흙에다가 쳐도 되고 <laughs> 제가 좀 손이 아파서 돌을 못 들겠어요. 그래서 어, 흙을 그냥 두들겨서 파내기 기법으로 어, 이렇게 해봅니다. 파내기 기법은 이렇게, 어, 이렇게 원형 각이, 각이 진 그 칼 이렇게 파내는 도구를 사용해서 이제 다 파낸 다음에 파내기를 하다 보면 이 또 모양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파내기 기법도 해놓으면 이뻐요. 네, 그런데 이제 어, 코일링 기법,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길다랗게 해서 이렇게 뱅뱅 돌아가면서 어, 이렇게 하는 게 코일링 기법이고, 어, 또 판성형 밀어서 판, 음, 면을 반듯하게 해서 어, 붙이는 거 판성형. 이건 지금 파내기 기법이었어요. 파내기 기법으로 해서 오늘은 어, 이제 굽을 지금 어떻게 달아볼까 생각 중인데요. 제가 이제 통굽으로, 어, 통굽으로 길게 한번 달아보고 싶네요. 오늘은. 예, 통굽을 저번에 한번 그 이벤트 때 어, 삼 등 가져가신 분이 그 밤색 조그만 거 그 있죠. 그게 통굽으로 달았었는데, 아, 이번에도 통굽으로 한번 올려서 통굽에다가 어, 구멍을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예, 그 뾰족한 걸로 긁어서 빗살무늬 아니면 뭐 상형 문자 같은 이렇게 무늬를 내놨어요 지금. 그렇게 해서 이제 통굽을 어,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네, 붙여주고 이제 어떤 모양이 또 나올까요? <laughs> 제 주먹, 주먹, 야, 한 방 먹을래? 한 방 먹, 어. 예, 이거는 이제 꼭 그 권투 선수들 글러브 같지 않아요? 예, 꼭 주먹. <laughs> 권투 선수 글러브 같아요. 잘못하면 한 방 탁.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그냥 올려드렸어요. 네, 제가 한 며칠 지금, 음, 왜 이리 아픈 거 했더니 제가 자세가 좀 틀어졌었어요. 예, 이게 바깥에 밑에 공방으로 나오면서, 어, 음, 이렇게 그 뒤에, 휠체어 뒤에 등받이 쿠션이 좀 다른 걸 썼더니 그게 대똥해갖고 한쪽으로 자꾸 밀리더라고, 쿠션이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밀리니까 몸이 자연히 틀어질 수밖에 없죠. 쿠션 받쳐준 대로 제대로 받쳐줘야 되는데 한쪽이 밀, 한쪽만 받쳐주니까 한쪽이 몸이 틀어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대로 된, 그게 그렇게 앉은 지 한 달 정도 됐어요. 틀어진 상태로 앉은 지가. 그리고 제대로 된 거를 쿠션을 이제 딱 맞춰갖고 안, 정자세로 하다, 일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정자세로 딱 가니까 또 아픈 거예요. 제가 근육을 자주 안 쓴 사람이라 한꺼번에 막 어, 갑작스런 변화에 어떤 활동을 해버리면 근육이 놀래갖고 아파버려요. <laughs> 이제 그 쿠션으로 잘못 앉았을 땐 서서히 적응되니까 몰랐는데 어, 약간 이제 서, 서서히 한 달 동안 잘못 앉았던 자세를 바로 잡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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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 약간 그 뒤 갈비뼈 옆에, 그러니까 신장 자리로 보면 신장 자리예요. 거기가 내 아파고 신장이 안 좋아서 이런가 걱정을 했는데 지금 원인이 밝혀졌어요. <laughs> 네, 그래 이제 오늘부터는 예, 이 영상 올리고 난 다음에 정상 복귀해서 또 화분을 열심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글쎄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또 어, 트임 기법, 네, 이거도 한번 소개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곧 지금 천 명이 돼가니까요. 천 명 이벤트 곧 실시할 테니까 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그냥 시청만 하지 마시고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